뒷판의 안감입니다. 뒷판의 안감에도 여기 시접 끝에서 5cm 줄 하나 그어서 5cm 줄을 하나 그어서 그 시접선에 요 밑단 안단 부분의 시접 끝을 대어서 이렇게 밑단을 만들어 줬습니다. 이 밑단 만드는 방법은 앞판의 밑단 만드는 방법과 동일했습니다. 여기서 또 똑같이 밑단을 완료해 줄 겁니다. 뒷판 밑단 분량 이래 놓으시고 먼저 중심 맞추십니다. 그 다음 끝 맞추시고, 그래서 얘도 1cm의 시접으로 재봉하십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의문이 하나 생기죠. 우리가 보통 밑단을 하게 되면 바깥으로 튀어나오지 말라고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상침을 한번 주죠. 앞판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기에다가 상침을 한번 주죠. 시접 넘어가지 말라고. 그 상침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나중에 위에서 잡아줄 거기 때문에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뒷판의 밑단도 완료해 놓으십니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시접 넘겨서 상침을 하느냐? 안 한다. 나중에 요만큼 상침을 해줄 거기 때문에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옆선이 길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 옆선과 아까 만들어 놨던 앞판 분량이 있었죠. 앞판 분량의 옆선을 잇겠습니다. 아하, 요거는 또 옆선부터 이어라 하네. 겉감끼리 안감끼리 놓아서 밑단에 있는 포인트부터 맞춰 주셔야죠. 밑에 옷 안성선, 그 다음 여기 안단 자리 맞춰주시고, 겨드랑이 너티점 있었습니다. 너티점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겉감 있었죠. 겉감도 항상 앞판을 기준으로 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앞판이 조금 모양이 있어서 불편하시더라도 앞판을 기준으로 놓아서 옆선을 재봉하십니다.
자, 여기서도 임의의 너치점을 좀 줬습니다. 옆구리선에 너치점이 있었거든요. 잘 안 맞아지면 좀 뒤집어서 하십시오. 이 원단이 얇기 때문에 미싱에서 조금 겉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포인트 맞춰야 되는 지점 먼저 좀 맞춰주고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원단이 얇아서 조금 노루발이 헛놀더라고요. 톱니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옆선을 연결해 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옆선이 연결이 되었죠. 자, 여기가 직선이 아니고 살짝 곡선이란 말이에요. 허리가 이리 낭창하게 들어가도록. 그렇다 보니까 직선 재봉하는 것보다는 약간 난이도가 있겠죠. 이렇게 했으면 여기에 시접을 잡으셔서 뒷판 쪽에서 잡으십니다. 이렇게 까십시오. 옆선을 까셔서 여기 밑단 있죠? 밑단 완성선 접으시고 이렇게 가다 보면 중간에 허리 부분에 넛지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 넛지 부분을 또 잡으십니다. 이렇게 맞죠? 그럼 여기에 일부분을 재봉을 하겠습니다. 왜? 겉놀지 말라고. 서로 따로따로 놀지 말고 좀 같이 좀 놀아주라고. 너트 좀 잘 보시고, 겨드랑이 저 끝까지 할 필요 없습니다. 뭐 해도 상관은 없는데 또 하다 보면 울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펴 보겠습니다.
펴보시면 아하 아하 딱 해서 여기가 잡혔습니다. 옆선 부분이 딱 고정이 됐거든요. 그럼 겉에서도 깔끔하고 뒤집어서 안을 보시면 안쪽도 깔끔하게 되죠. 그러면서 얘 둘이는 별도로 놀지 않고 딱 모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반대편도 옆선 연결하겠습니다. 요래 놓고 만들었던 옷, 앞판 옷 가져오셔서 완성선, 이제 밑단 완성선이죠. 거기부터 딱 표시하시고, 그 다음 여기 안단 해놓은 거, 밑단 안단 해놓은 거 여기 딱 놓으시고, 그 다음 중간에 넛지, 허리 부분에 넛지 있었습니다. 잡고 겨드랑이 잡고, 그 다음 앞판, 여기는 왜 이쪽에서 시작하냐면 앞판을 기준으로 해서 재봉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여기가 앞판이죠. 여기 안단이 있는 부분 앞판을 기준으로 하니까, 초보이신 분들은 왜 앞판을 기준으로 하라지 하십니다. 옷은 뒷판도 중요하지만 앞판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바지든지 뭐든지 앞판을 기준으로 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완성선까지 왔습니다. 옷의 완성선까지. 그 다음 옆구리에 있는 너치점을 잡아서, 여기서도 이게 원단이 이게 얇으니까 밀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꼭 너치점 작업을 해주셔야 그나마 오차가 덜 생깁니다. 그 다음 다시 요렇게 잡으시고 밑단 완성선 부분 딱 꺾으셔서 여기서도 겨드랑이 옆구리에 있는 너치 딱 잡으시고 이렇게 해서 뒷판 쪽으로 시접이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밑판이 뒷판이 되어야 됩니다. 밑판이 뒷판이 안 되고 앞판이 뒷판이 되면 시접이 다 앞쪽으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뒷판이 밑에 가도록 요래 놓으시고, 여기 옆에 있는 겨드랑이에 시접 그 너치 잘 활용하셔서 요래 재봉을 해 가다가 끝에 되면 하지 않습니다. 이게 유돌이라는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끝은 비워두십니다. 자, 그러면 옆선까지 완료. 네. 그럼 옆선 되었고 앞판의 앞안단도 되었고 뒷판도 연결했고 많이 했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면 어깨를 이을 수 있겠죠. 자, 먼저 여기 안감의 어깨들을 잇겠습니다. 왜? 방향이 쉬우니까. 자, 어깨 이어주십니다. 여기서도 또 어깨를 이어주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몸판에 있는 어깨 이어야죠. 몸판에 있는 어깨 잇겠습니다. 어떻게 잇느냐? 자, 잘 보십시오. 쉬운 듯 어렵습니다. 자, 요 어깨, 앞판 어깨를 요 방금 재봉한 곳에다가 이렇게 시침핀으로 꽂으십시오. 여기서 이제 네 겹 박기를 할 거거든요. 시침핀으로 꽂아 두시고, 앞판 어깨 방금 재봉한 선에다가 시침핀으로 꽂아준다. 이렇게 딱 꽂아두시고, 그러면 뒷판 어깨가 남아있죠. 이 뒷판 어깨를 <coughs> 뒤집어서 데리고 오십니다. 이 안으로 다 들어가네. 뒷판 안쪽으로 다 였습니다. 그 다음 여기 방금 뒷판 어깨 해놨던 곳에 이제 이게 네 겹 바퀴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 얘가 딱 고정이 되죠. 네 겹 바퀴로. 그죠? 여기서도 이렇게 두고 데리고 오셔서 이렇게 되면 됐고, 아무 쪽이나 소매가 열려 있으니까 뒤집어 주십니다. 그러면 몽땅 뒤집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딱 펼쳐 보시면 시접이, 모든 시접이 뒤로 갔습니다. 뒤로 가면서 안, 그 다음 겉, 이렇게 재봉이 끝냈죠. 자, 여기 부분에 시접이 왕창 모이니까 뒤집어 주셔서 둘 중에 하나를 자르시든지 솜만 자르시든지 해서 조금 얇게 해주겠습니다. 솜만 끊어내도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이렇게 하셔서 솜만 좀 제거하십니다. 원단은 제거하지 않습니다. 솜만 제거하고 났더니 아까보다 솜을 제거하지 않은 쪽보다 조금 더 유연하게 부드럽게 됐죠. 그래서 여기서도 솜만 제거하시겠습니다. 원단 깎아 먹지 않도록 조심하셔서 솜만 제거 좀 해주십시오. 그러면 벌써 옆선과 어깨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시침을 하시겠습니다. 시침, 넓은 땀을 두시고 여기 겨드랑이 부분에 암홀 여기가 벌어져 있죠. 이렇게 별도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얘를 연결해 주십니다. 그 다음 여기 반대편도 둥글게 해주시고 목선도 이렇게 당겨 오셔서 여기 이 부분 이렇게 반대로 뒤집으셔서 이렇게 뒤집어 주셔서 여기 막아 주십니다. 어허, 또 요걸 또 막으라네. 요 막을 때 시접이 1cm가 아니고 5mm쯤으로 해 주십시오. 1cm로 하면 나중에 좀 모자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5mm로 막고 뒤집어 주십니다. 그러면 여기가 깨끗해지죠. 1cm로 하지 않고 5mm로 뒤집어 준다. 재봉한다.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서 깔끔하게 끝낼 수 있도록 해준다. 자, 그러면 목선에 시침한다. 땀을 조금 넓게 하셔서 각각의 너치 지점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침해 놓으십니다. 뒷중심, 침까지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겹쳐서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제 암홀을 시침하십니다. 뭐 별다른 특별한 기술이 있는 작업은 아닙니다. 여기는 겉감 안감을 원래 보통 하는 것처럼 겉감끼리 연결하고 안감끼리 연결하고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다른 방법들도 해보는 그 또 재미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나중에 통으로 이어서 바이어스로 마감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침해 놓으십니다. 이렇게 시침해 놓고 이제 소매 밑단 안단을 하고 이제 겉감과 합봉하는 거 해보겠습니다.